안녕하세요, YEOLMU TV입니다. 오늘은 우리 임업을 경영하시는 분들이 궁금해할 수 있는 몇 가지 팁 중에 오늘은 모노레일에 관련돼서 한번 자세하게 정보를 한번 드리겠습니다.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설치되어 있는 모노레일은 2010년도에 설치를 했죠. 그러니까 9년 됐습니다. 이 모노레일에 대해서 한번 낱낱이 한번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올라오시죠. 지금 먼지가 많이 쌓였어요. 송화가루가 지금 없는 곳이 없이 날아드니까 보시면 이제 모노레일 두 대가 있죠. 근데 10년 전이다 보니까 이건 약간 좀 구형이죠. 요즘에 신형은 요거하고 조금 달라졌습니다. 이제 이 모노레일 기계부터 이제 설명을 드릴게요. 요게 아마 500kg이죠. <laughs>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45도 경사에서 500kg을 끌어올릴 수 있는 아마 마력수죠. 이게 아마 9.5마력짜리. 그리고 앞에 이게 조금 작은 거 6.3마력짜리인데, 제가 이거 혹시라도 나중에 하시는 분들한테 내가 미리 팁을 드리면, 경사도가 있는, 우리 산은 보통 뭐 경사가 40도까지 돼요. 45도는 안 돼도 40도까지 되는 경사가 있는데, 경사도가 센 데서는 무조건 대형으로 하시라 라고 설명을 제가 드려요. 이거 이게 이제 대형입니다. 저건 이제 조금 소형이고, 그리고 이거 용도는 물론 뭐 작업용입니다. 여기다가 인부들을 태우고 올라가서 작업을 하고, 또는 우리가 채취나 우리가 산을 돌아볼 때 이용을 합니다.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산을 임도를 낼 수가 있으면 굳이 모노레일을 설치할 필요는 없어요. 차가 이렇게 돌아서 금방 돌아보는 게 빠르고 효과적이니까. 근데 우리 여기 산 같은 경우에는 뭐 벼랑, 뭐 바위산 이러다 보니까 길을 도저히 낼 수가 없어서 지금 모노레일을 어쩔 수 없이 설치를 했습니다. 여기 요 각을 한번 볼게요. 이거. 요게 지금 50mm예요. 근데 여기 65mm 짜리 각이 있습니다. 근데 설치비가 물론 뭐 많이 들죠. 근데 이 작업용으로는 제가 보니까 50mm만 해도 충분합니다. 그렇게 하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거 지금 요 기둥이 있죠. 기둥과 저쪽 기둥 거리가 있습니다. 저 거리가 요게 아마 제가 알고 1m 20 정도 나오죠. 아마 이거 제가 그렇게 기억을 하는데, 여기 1m 50, 1m 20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요 거리는 1m 20 정도로 하는 게 맞다라고 이렇게 제가 그렇게 이제 권합니다. 그리고 이제 이게 보시면 요게 이제 승용, 화물, 승용 이렇게 세 개를 달아놨어요.
평지에서는 뭐 이렇게 여기다가 4개를 달아도 끌고 갑니다. 근데 45도 경사에서는 사람들을 많이 태우거나 짐을 많이 실으면 올라가는데 굉장히 힘이 딸려요. 그래서 내가 큰 걸 설치를 하시는 게 좋다. 평지에서는 작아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이 모노레일 보면 이 밑에 지금 보이질 않는데 밑에 감속기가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경사도에서 시동이 꺼지거나 엔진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러면 이게 그냥 총알처럼 달리면 사고 위험이 있죠. 근데 그 감속기, 안전 감속기가 잡아서 어느 정도 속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안전장치가 되어 있다. 두 번째는 이제 이게 이쪽을 잠깐만 비춰줘 봐요. 이게 모노레일 형식이 두 가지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밑에가 rack 형식으로 돼 있어요. 보이시죠? 이게 여기 rack 형식이에요. 가급적이면 rack 형식으로 설치하십시오. 이게 horse 형식이 있습니다. 구멍이 뚫려 가지고 돌아가는 이 rack가 이걸 물고 돌아가는 것이고 구멍을 파고 돌아가서 돌아가는 그런 형식이 있는데 그것은 수명 굉장히 짧습니다. 그리고 이미 설치한, 저보다도 늦게 설치한 곳에서 이미 이 레일을 교체해야 되는 그런 지금 지경까지 와 있기 때문에 rack, 그러니까 horse 형식보다는 rack 형식을 취하는 것이 좋다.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이 모노레일 가격이 얼마냐? 이 본체 무게가 굉장히 비쌉니다. 10년 전에 구매할 때도 이 본체가 아마 제가 지금 정확하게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이 본체가 요게 뭐 1800인가 뭐 2100인가 얼마 줬습니다. 이게 그렇게, 예, 요거 본체만, 요건 따로고, 요 이렇게 그렇게 들어갑니다.
아, 요거 하나만요? 좌석은 따로고요.
그리고 요 좌석 요거 세 개 드리죠. 요거 하나 따로, 요거 하나 따로입니다. 요게 아마 한 100여만 원 이상 가고요. 요 세 개짜리가 340만 원인가 그렇게 하는, 지금 아마 조금 더 아마 나갈 거예요. 여기 10년 전에 그렇게 갔죠.
아, 가격이 더 비싸졌을 수도 있다.
지금은 더 비싸졌죠. 그리고 저 짐 화물칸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요. 어쨌든 요 승용 요거 하나가 그때 340만 원. 그리고 요즘은 타보니까 이게 이제 이렇게 롤링을 합니다. 경사지에 가서 움직여야 되는데 좀 불편하고 보완해야 될 점이 많아요. 이거 설치하시는 우리 사장님한테도 뭐 여러 번 건의를 하고, 또 이렇게 하지 않고 말처럼 타고 가는 그런 것도 만들고 지금 뭐 많이 보완을 합니다. 요즘 같은 경우에는 또 이 모노레일이 아니고 복선 레일을 요즘은 또 이제 나왔죠. 승용을 해서, 이거는 승용이 아닙니다. 이거는 작업용이고 승용을 해서 그렇게 나오는 것도 있으니까요. 혹시 다목적으로 사용하실 분은 그렇게 그것도 생각하시고, 요거 그럼 설치비가 얼마나 들어가느냐? 이 기계는 그렇다 치고 설치비는 1m당 얼마씩 정합니다. 1m당 아마 제가 볼 조건에 따라서 6만원에서 한 10만원, 11, 2만원 그 정도. 근데 그 폭은 뭐 제가 이거 업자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6만원에서 한 11, 2만원 정도 그렇게 설치 조건에 따라서 바위를 계속 뚫고 가야 되는 부분, 경사도를 설치해야 되는 부분, 이런 거에 따라서 아마 메타당 단가가 달라집니다. 그 금액은, 그렇죠.
공인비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, 그거는.
그 금액은 자재 플러스 노임이 포함되어 있는 금액이죠.
부가세도 포함되어 있나요?
그 부가세? 글쎄요. 그거는 아마 또 별도의 문제가 아닌가. 그리고 이게 지금 여기에 설치한 레일이 2km예요. 2km. 근데 지금 저기 보시면, 저기 보시면 이렇게 갈라지게 돼 있죠. 잠깐 돌려서 끼면 레일이 차가 일로 갈 수 있고 직진을 할 수가 있는 이렇게 교차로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, 사용하기는 굉장히 편리합니다. 이거 잘못 사용해 가지고 이 앞에 차를 부주의로 뒤로 밀어버리면 얘는 사정이 없습니다. 그냥 밀어버리니까 아마 이 기계가 막 중간에 막 일어나고 막 이런, 처음에는 그런 사고를 몇 번 겪었죠. 근데 지금은 뭐 잘 운행하고 10년이 지나도 역시 잘 운행하고 있습니다. 모노레일에 또 이거 참 설명 안 드렸네. 요게 무엇이냐면 여기 보시면 모노레일은 올려놓고 이 산을 한 바퀴 더 혼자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. 연료가 떨어지지 아니하는 한 돌아오면 일정 지역에 오면 요거를 요 스위치백을 달아서 자동으로 얘가 설 수 있는 그런 장치까지도 되어 있고요. 뭐 궁금한 거.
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제가 많이 타보긴 했는데 앉았을 때 다른 게 불편한 게 아니라 이게 경사도가 심해지거나 할 때 이게 이렇게 롤링이 되잖아요.
네. 네.
그러면 이제 이 부분이 그냥 쇠잖아요, 이게.
네.
그래서 등이 너무 아프더라고요.
네.
어깨 그 뼈랑 그 날개 쪽 뼈가.
네. 네.
그래서 여기에다가 어떤 쿠션이나 그런 것들을 달아놓는 것도.
네. 그거는 쓰는 사람이 여기에 이제 그 보온 덮개를 저기 철물점에 가면 보온 덮개 있는데 두꺼운 거 해서 테이핑해도 되는데, 그렇게 해놓으면 또 이 값어치 떨어지잖아요. 퀄리티 떨어지잖아요. 그러니까 그냥 타는 것도 뭐 주구장창 타는 것이 아니니까.
네, 아니 그래서 저는 네.
다만 요게 좁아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. 요게 다리가 타고 있으니까 이렇게 다리를 벌려도, 예, 이렇게 앉으면 이렇게 돼서 이 뒷사람 이게 넘어와서 여기를 자꾸 때려서 다리를 이렇게 벌려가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좀 있어요.
한번 앉아서 한번 보여주시죠.
이거는 작업용이기 때문에 아마 그 정도 불편함은 감수해야 된다. 여기다가 1톤짜리 물탱크를 싣고 물을 가득 싣고, 그리고 그 뒤에다가 화물차를 하나 더 달아서 거기다가 동력 분무기를 달아서 올라가서 물을 주기도 했습니다. 모종 심었을 때 관수가 되어 있지 않는 시설에는 그 모종이 말라 죽을까 봐, 그러니까 40도 경사에 여기다가 물탱크 1톤을 싣고 그 기계까지 싣고 올라간 적이 있기 때문에 뭐 힘에 대해서는 굉장히 하여튼,
작업용으로 애초에 만들어진 제품이잖아요.
예, 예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소리가 굉장히 좀 시끄럽잖아요.
그렇죠. 소음이 많죠.
그러면 이게 좀 승용으로 나오는 거는 그래도 좀 소리가 어느 정도
아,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. 뭐 이 엔진 자체가 4사이클 엔진이다 보니까 그만한 마력수를 내려면 엔진 소음은 뭐 방법이 없죠. 이게 전기로 할 수 있는 건 있는데 경사도에서는 적합치 않아요. 이거 요즘은 전기로도 나와요. 소리 없이 나오니까.
그거는 소리가 안 나겠네요.
소리 안 나는 대신에 이런 데는 산악 지역에는 적합치 않죠.
그러니까,
경사도에 올라가는데 힘쓰는데 문제가 있으니까.
그러나 작업하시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거면 뭐 소리가 커도 큰 뭐 그런 문제가 없을 거니까.
아, 그렇죠. 이거는 뭐 이 정도만 해도 여기서는 뭐 감지덕지니까 잘 쓰고 있습니다.
네. 그리고 지금 검색을 하면 나오나요?
일본 수입.
아니면은 뭐.
아, 요거 궁금한 점은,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.
네.
이거 설치하시는 사장님 연락처를 <laughs> 알려드릴 테니까.
지금 여기 이렇게 페인트가 까지는 건 그냥 세월의 흔적인 거죠?
예. 그렇죠. 뭐 세월의 흔적이고, 이거는 아마 국내 제작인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수입이고, 뭐 수입 완제품이고, 예, 이거는 국내 제작이다 보니까 아마 도색 과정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미비해서 이런 현상이 나는 것 같아요.
아, 이것만 수입이고, 저는 개인적으로 아까 그 말씀드렸던 게 애초에 이거 만드시는 사장님께서 좀 그런 부분들이 조금 보완해서 나오면 참 좋지 않을까.
예. 뭐 <laughs> 그럴 수도 있죠. 이거 내가 만든다면 더 편하게 안락하게 만들 수도 있는데,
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앉는 의자 자체가 플라스틱이잖아요.
예.
근데 여기 이제 앞쪽 거 보면은 지금 이제 좀 많이 상태가 더럽긴 하지만 송화가루 때문에 약간 그래도 좀 쿠션감이 있는.
예. 예. 푹신하죠. 예. 푹신감이라도 이걸 운영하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거보다는 저게 관리하기가 훨씬 좋아요.
그렇죠. 그것도 똑같이 이게 엉덩이는 조금 좀 그래도 쿠션감이 있어서 좀 편하긴 하는데 이것도 롤링이 되다 보니까 여기가 또 똑같이 배기더라고요.
예. 여기는 역시 낫죠. 예.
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항상 탈 때마다 느꼈던 점이 여기에다가 왜 놀이동산 같은 데 가면은 여기 이렇게 동그랗게 가죽으로 돼 있게 말려 있는 거 있잖아요.
맞아요.
좀 쿠션감 있는 거.
예.
그런 것들이 같이 좀 제작이 되어서 나와주면 정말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
예, 이거 제작하는 사장님한테, 사장님이 이 유튜브를 보면 아마 그렇게 <laughs> 고민을 해보지 않을까 합니다.
그러면 이거 헐,
안 찍은 거 아니야?
언제부터 안 찍?
키는 이렇게 생겼고,
요거는 아까 말씀드리지 않았는데 속도가 두 가지입니다. 1분당 45m 가는 게 있고 분당 60m 가는 게 있어요. 45m 가면 아무래도 힘을 조금 더 쓸 거고, 60m를 가면 아마 힘을 조금 속도가 빠른 대신에 조금 못 쓰겠죠. 요 벨트로 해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. 자, 그럼 한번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거는 전진 후진인가요?
요거는 전진 후진, 요거는 주행 정지. 그렇습니다.
악셀이라고 보면 되는 거죠?
예, 그렇죠. 다 포함됩니다. 자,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, 거기다 홍보까지 부탁드립니다. 아자!